안녕하세요. 민수맘입니다. 이월 십팔일 서산 당진 태안 경매 낙찰 결과입니다. 서산지원 경매 진행 물건은 오십육 건이며 진행 물건과 관심 물건도 적었기에 열일곱 건이 낙찰되었어요. 열일곱 건 중 절반 정도는 단독으로 입찰하였으며 지역별 낙찰 결과는 다음과 같아요. 서산지역 경매 진행 결과 일곱 건이 낙찰되었으며 송시리 토지는 지난번 경매에서 낙찰이 예상되었으나 유찰되었는데 이번에 경매에서 세 명이 입찰하여 지난 최저가를 넘어 예상대로 높게 낙찰되었어요. 이공이사 타경 일공오이 동문동 연립주택은 많이 유찰되었는데 토지 지분이 많고 저렴하기에 실거주자와 투자자가 입찰하였는데 타 지역에서 오신 분이 투-, 투자로 낙찰받았어요. 나머지 물건은 대체로 이해관계 있는 한 목적에 맞는, 아, 맞는 분들이 한두 분 입찰하셨어요. 당진 지역 경매 진행 결과 네 건이 낙찰되었으며 이공이이 타경 오칠일팔일 다세대 주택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이 일억 천오백만 원이라 입찰할 수 없는 물건이었지만 채권자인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대항력을 포기한다는 확약서가 법원에 제출되어 이번 경매에서 세 명이 입찰하여 낙찰되었어요. 이공이사 타경 오일사팔사 금천리 토지는 맹지지만 시내와 멀지 않고 공시지가가 높아 네 명이 입찰하여 지난 최저가를 넘었으며 나머지 물건은 이해관계인이 낙찰받은 것 같아요. 태안지역 경매 진행 결과 여섯 건이 낙찰되었으며 이공이삼 타경 오일이칠이 이 물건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어 많이 유찰되었는데 오늘 경매에선 최고가 매수인이 동점이 나와 추가 입찰을 하였으며 그 결과 최초 입찰가보다 사천만 원 이상 높게 낙찰받았기에 이렇게 동점이 나오지 않으려면 반드시 만 단위나 천 단위 꼬리를 달아야 해요. 이공이사 타경 오일공삼삼 누동리 토지는 맹지지만 총액이 적어 텃밭이나 놀이터 정도로 적당하기에 네 명이 입찰했으며 나머지는 단독 입찰이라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민수맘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네이버 검색창에 민수맘 경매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 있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